오늘의 주제는 3월 모의고사 이꼬르 수능입니다. 3모를 저번 주에 치루었죠. 일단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3월 모의고사가 과연 큰 의미를 가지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설명 들어갑니다. 먼저 3모와 수능의 객관적인 문제의 유사성에 대해 말해보자면 당연히도 수능 문제들의 퀄리티가 좋긴 합니다만 여러분이 볼 시험들 중 6모와 9모를 제외하면 지금 본 서울시 교육청의 3월 학평이 가장 수능과 유사한 시험일 것입니다. 또한 3월 모의고사는 직전 수능을 충분히 반영하여 제작하기에 믿어도 됩니다. 그리고 성적에 대해 말해볼까요? 여러분이 본 3월 모의고사보다 수능 성적은 더 낮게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애초에 N수생이 참여하지 않은 시험이고 고3의 최상위권 수시러들은 여름방학 이후 성적이 큰 폭으로 오르기에 정시파이터인 여러분은 3모보다 수능을 잘 보긴 어렵습니다. 즉, 수능과 3모의 성적은 비슷하기 어렵습니다. 떨어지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여러분은 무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단 여러분은 3모에서 틀린 문제를 다시 한번 봐야 합니다. 시험과 연습은 매우 다릅니다. 그렇기에 여러분이 시험장에서 무슨 문제를 틀렸고 어떤 사고를 하였기에 오답이 나왔는지 확인을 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 과정을 충분히 거치지 않으시면 6모, 9모, 수능에서도 똑같이 유사 유형을 틀리실 겁니다. 또한 3모가 망했다고 혹은 잘 봤다고 지금 해야 할 공부를 버리면서 N제로 바로 넘어가거나 모고로 바로 넘어가는 등의 객기를 부리지 마시길 바랍니다. 지금 점수 안 나와서 다급한 거 알겠는데 그렇다고 기출을 건너뛰면서 나대다가 더 망한다고요? 아시겠죠? 삼망수잘 내주고.